여러분 안녕하세요. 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私は세진です。 J'étudiais le français à l'université. Beaucoup de gens ont pour ça. Beaucoup de gens ont pour ça. But I'm an English education content creator. I can learn language by myself, but I can do it. 혹시 저 방송 보신 분 계신가요? 제가 무려 4개 국어 하는 여자로 이제 방송에 나왔습니다. 4개 국어를요, 전부 다 한국에서 배웠어요. 국내에서 4개 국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방법도 다 다르게 배웠고, 심지어 비용도 다 달라요. 그래서 이 솔직한 후기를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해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참고로 최근에 삼성이 9조 투자 받았어요. 뭐 삼성 9조 투자에 투자 얘기가 아니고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앞으로 점점 더 제조업이라든지 여러분들의 일자리가 영어권으로 옮겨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외국어는 하나쯤은 꼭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 최근에 제가 이제 배운 정리를 하자면 일단 한국어, 그 다음에 영어, 프랑스어, 일본어예요. 한국어는 모국어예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주변 어른들로부터 어렸을 때부터 배웠겠죠. 프랑스어는요, 제 전공입니다. <laughs> 그래서 4년 동안 대학교에서 배웠어요. 근데 이제 저희 학교가 내세우는 게 최고의 커리큘럼이다, 대한민국 최고의 커리큘럼이다 이러는데 솔직히 좀 잘 모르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영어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공교육에서 배우셨을 거예요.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이제 학교 수업 받았고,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공부를 한 건 토익 공부 빼고 한 1, 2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일본어는요, 오직 shadowing으로 배웠습니다. 왜냐면은 직접 녹음을 해가지고 이거 팔아야 되기 때문에 좀 급했어요. shadowing 9개월 정도로 이제 내가 배웠죠. 그래서 이제 일단 배우기에 이제 배웠을 때 어려운, 뭐가 제일 어려웠나 좀 이런 것들을 말을 해보면, 첫 번째는 역시나 영어죠. 왜냐하면 이 영어가 저한테는 첫 번째 외국어잖아요. 원래 이제 첫 번째 외국어가 제일 어려워요, 여러분. 첫 번째 외국어가 조금 마스터가 되면 2번, 3번은 그나마 약간 쉽거든요. 특히나 이제 한국어랑 영어가 워낙 공통점이 없고, 이 한국어 고립어잖아요. 그러니까 공통점이 없어 하다 보니까 영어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가지를 배웠는데 실력이 어떠냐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한국어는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native, English는요, 거기 가서 살거나 비즈니스 하는데 전혀 지장은 없어요. 완전 지장은 없는데 이 영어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첫 번째는 그 communicative English, 즉 다시 말해서 비즈니스라든지 의사소통하는데, 회사 생활하는데 필요한 것들이 있고, 두 번째는 hey man 말하면서 아우 rizz 막 하면서 막 카리스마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원어민들이 말하는 이걸 survival English라고 하거든요. 티키타카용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저는 당연히 이 communicative, 오히려 비즈니스 상황이 더 편한 그런 실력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대망의 프랑스어. <laughs> J'étudie le français à 시대. 야, 자, 우리 제 동기들 귀 막으시고요. Je m'appelle 세진. 저는 이제 프랑스어 같은 경우에는요, 간단한 표현 및 의사소통 여행 가서는 충분히 하죠. 그리고 말도 그냥 솔직히 할 수는 있어. 왜냐면 영어랑 겹치는 것도 많고 하는데 듣기가 좀 어려워. 프랑스어는 그런 수준입니다. 대학교에서 4년 동안 전공으로만 배웠어요. 저는 이제 어학연수 같은 건 안 했고 마지막 가니까 결국 듣기가 어렵더라고요. 그 소리를 받아들이는 게. 자, 그리고 마지막 일본어. 일본어로 제가 이제 영어 강의 찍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거는 제가 정말 쉐도잉으로 배워봤어요. 실험적이기도 했고 급하기도 했고. 근데 결국 제가 지금 이 9개월 동안 시간을 투자를 했는데 결론을 말하자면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이렇게 안 배웠을 것 같아요. 정말 너무나 많은 그 time waste가 있었다. <laughs> 그 시간에 좀 딴 방법으로 했으면은 훨씬 더 효율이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 이제 비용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죠. 정리를 해보면 한국어는 무료, 무료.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어가 사실 제일 비싸요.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380만 원씩 네 학기에다가 복수 전공해가지고 두 학기 더 들었으니까 얼마니? 한 계절학기까지 하면은 4천만 원가량 들지 않았나 <laughs> 싶어요. 비싸다, 지금 보니까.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일본어도 좀 많이 들었어요. 왜냐면은 이거 제가 1대1로 코칭을 받았고, 발음이나 인토네이션 그 쉐도잉 위주로 이제 그거부터 하다 보니까 제가 한 달에 거의 100만 원씩은 조금 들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에 영어는요, 총 해가지고 한 많이 따져봤자 한 300 들지 않았나 싶어요. 그 10년 동안 그냥 책값만, 학원, 토익 학원 한두 달 다닌 거 그 정도? 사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을 또 어느 정도 쓰냐에 따라서 이게 바뀌잖아요, 효과가. 그렇다면 제가 지금 돈만 프랑스어를 제일 잘해야 맞죠? 그런데 역시나 아니었습니다. 말을 했다시피 저에게 훨씬 더 자유로운 language는 영어예요. 최근에도 미국을 갔다 왔는데 저 아주 행복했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4개 국어를 한국에서 배우고 나서 이제 어떤 게 가장 효과적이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좀 결론을 말을 하자면 내가 외국어를 잘하는 느낌과 실제로 잘하는 건 다르다. 실제로 잘한다의 기준은 실전 상황에서 내가 대처할 수 있느냐, 얼마나 복잡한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표현 쓰세요 해가지고 외워서 <laughs> 그 상황 오기를 막 기다렸다가 쓰는 게 아니고 그 순간 내가 순발력으로 얼마나 정확한 외국어를 구사할 수 있느냐가 바로 외국어 능력의 기준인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거는 선생님, 그러면은 뭐 단어장을 외우면 먼저 될까요? 뭐 뭘 하면 될까요? 뭘 하면 될까요? 라고 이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게 정말 정말 포인트인 것 같아요. 배우는 순서, priority, 우선순위. 이 우선순위를 잘 짜지 않으면 돈을 아무리 많이 들여도 시간을 아무리 많이 들여도 언어를 배울 수가 없다. 그러면 반대로 말하면 우선순위만 잘 짜면 정말 짧고 빠른 시간 안에 영어를 배울 수가 있다. 외국어를 배울 수가 있다. 이런 결론이 제 개인적으로는 확실하게 들었어요. 이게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커리큘럼이 진짜 좋긴 해요. 근데 저한테는 별로 이제 효과가 없었어요. 그게 뭐 때문이냐면 이 priority 우선순위는요, 개인마다 달라요. 강사 혹은 선생님들의 터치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각자 다 달라. 지금 어느 부분이 부족하고 어떤 부분에서 잘하고 또 이 사람이 어떤 수준의 집중력이 있고 심지어 이 사람이 한국에서 공교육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리고 이 사람이 언어적으로 얼마나 좀 감이 있는지까지 전부 다 이게 진짜 육각형으로 다르기 때문에 우선순위는 1대1로 좀 코칭을 받는 게 저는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시행착오를 엄청 많이 겪었잖아요. 이 공교육을 거친 한국 학습자는 이 영어를 진짜 실전 가가지고 진짜 그 speaking을 자유롭게 하기에 걸림돌이 좀 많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좀 고려했을 때 제가 대략적으로는 여러분들에게 순서를 조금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시행착오에 대한 결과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좀 순서를 드리자면 한국 학생들은 일단은 그 가장 중요한 게 인풋의 양이 절대적으로 적어요. 인풋의 양이 절대적으로 적어. 선생님 저 그런데 뭐 학교 다닐 때 막 리딩 엄청 많이 했잖아요. 여러분 그건 리딩이 아니고 리딩을 하신 게 아니고 그냥 교과서에 있는 영어를 한국말로 나열했던 거예요. 정확한 리딩이 아니고 이거를 우리가 comprehensive reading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해한 언어. 이해한 언어의 정도가 무지하게 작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풋의 절대점을 조금 채워야 돼요. 인풋의 절대점. 그렇게 하려면 sentence order, 문장의 순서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되니까 문법을 일단 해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제가 정확하게 기준을 드릴게요. 6개월이나 1년 이내에 원서 3권 정도는 읽어야지 이게 인풋이다. 이게 일단 인풋이 들어가야지 그거로 가지고 뭐 단어도 확장하고 뭐 speaking 연습도 하고 리스닝도 하고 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일단은 문법에서 인풋 이 부분은 거의 아마 공통이실 거예요. 다시 한번 여기서 강조를 하면 인풋이라고 하는 거는 6개월이나 1년 이내에 원서 최소 소설 몇 권? 3권 정도는 읽어야 이게 인풋이다. 이 인풋이 어느 정도 들어가면요, 리스닝도 돼요. 리스닝도 어쨌든 뭐 읽어서 이해하든지 들어서 이해하든지 이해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근데 내가 리스닝이 좀 안 돼 이러면은 연음이나 소리가 좀 약한 거예요. 소리를 하든지 발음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내가 진짜 지금 당장 외국에 나가야 돼 이러면은 외국 사람들이 실제로 그 현지 사람들이 쓰는 트렌디한 뭐 관용어 같은 거 이런 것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내가 영어를 정말 잘하는데 유창함이 좀 떨어져. 그래서 엄청나게 좀 빠르게 말하고 싶어. 그때 들어가는 게 쉐도잉이거든요. 그러니까 쉐도잉은 아주 초고급자를 위한 훈련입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말한 뭐 리스닝, 발음, 단어, 리딩, 영작, 영어식 사고, 그 다음에 내가 주로 사용하는 분야의 표현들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떤 선생님들한테 코칭을 받든지 아니면은 뭐 내가 스스로 판단을 하든지 해서 순서를 아주 디테일하게 정해서 하면 한 1, 2년이면은 누구든지 영어로 비즈니스 할 수 있는 수준으로 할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이제 산 증인이고 제 학생들도 거의 그렇게 하고 있고요.
제가 주말에 종종 1대1 수업을 열어요. 코칭 수업을 여는데 이제 와가지고 하는 게 이제 제가 그 1대1 순서를 좀 정해드려요. 그래가지고 막 많아야 세네 명밖에 못 받긴 하는데 제가 이 모든 걸 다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좋은 영어 선생님을 조금 찾아가셔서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제가 뭐가 부족할까요?를 좀 상담을 좀 길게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좀 이렇게 정말 하고 싶은 말은 가장 피해야 되는 거는 이것만 하면 잘한다. <laughs> 뭐 있잖아요. 딱 한 가지. 뭐 이것만 하세요. 뭐 이거 한번 해보세요. 해가지고 이제 영어책 한 권 외워보세요. 이런 식으로 엽기적인 어떤 목표를 제시하면서 그것만 하면 끝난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모든 외국어뿐만 아니고 그 모든 성취가 그렇듯이 그렇게 마술 같은 한 가지 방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런 거를 학생들에게 하고 계시는 선생님이, 강사님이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좀 멈춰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고민 없는 티칭은 하지 않으시길 제가 좀 간절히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프랑스어건 일본어건 보니까 인풋이 약간 확보가 되면 그 언어식의 표현 방법 이것만 조금 선생님이 터치를 해주면 거의 못하는 사람은 없다. 성인이면은 오히려 그 성인이 그런 면에서는 어린애들보다 지적 수준이 있기 때문에 외국어를 훨씬 더 잘 배운다, 유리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진짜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 이쯤 되면은 그럼 선생님 저 원서 뭐 읽어요? <laughs> 약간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들어오거든요. 사실은 원서 추천 굉장히 많이 해놨는데 다음 영상에서 총 10권 해가지고 총 망라, 어떤 레벨에서 어떤 걸 읽으면 어떤 점이 좋은지, 그리고 어떤 수준에서 단어를 찾아야 되는지 한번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환영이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아, 이거 솔직히 말하면 일본어가 정말 어려워. 일본어가 정말 어렵더라고. 왜냐면은 이 사람들은 그래서 외래어는 또 가타카나, 자기네들 말은 히라가나, 표현도 명확하게 안 하니까 행간으로 알아야 돼. 그리고 발음도 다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언어가 예외가 너무 많아. 영어 예외는 예외도 아니더라고. 그래서 그게 제일 어렵더라. 그래서 이것도 내가 완벽하게 마스터해서 또 우리 은채 알려줄게. <laughs>